2023년 6월 23일 금요일, 여기 현지 시각으로 오전 9시 24분, 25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파샤바 계곡이랍니다. 파샤바 계곡, 파샤바 계곡. 버섯돌이들 저렇게 전부 다 옹기종기 옹기종기 다 마치 버섯들 모여 있는 것처럼 저렇게 모여 있습니다. 앞서 갔었던, 바로 앞에 갔었던 남근석 계곡, 연인들의 계곡, Lovers Valley하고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요거는 평지에 있고, 그거는 계곡에 있고, 요거는 송이버섯 숫자가 조금 더 많고, 그거는 거기에 비해서 좀 다양하고, 여기는 송이버섯 중간중간에 굴도 많이 파놨네요. 한 그 정도? 그렇습니다. 파샤바 계곡입니다. 접근도는 여기가 훨씬 낫습니다. 편의시설도 많고요. 저기 입구 저쪽이 입구입니다. 들어가는 입구고 입장 요금 받고요. 저는 안 들어가려고요. 조금 전에 거기 연인들의 계곡 보고 왔었기 때문에 굳이 여기 또 들어가서 지금 안에 돌아다닐 힘도 여력도 그리고 정신도 없는데 굳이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안 들어가려고요. 마침 여기 입구에 서 다 보이네요. 다 보이네요. 입구에서 다 보입니다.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차 주차해 놓고 저 너머에 산들도, 그리고 뒤에 배경으로 있는 산들이 다 그런 방식으로 형성된 바위들, 지형이 그렇습니다. 지질 구조가 그런 것 같아요. 그 중에서 평지에 있는 녀석들만 차별 침식으로 이렇게 버섯돌이 모양으로 저렇게 남은 것이 아닌가 추측되기도 합니다. 네, 여기는 파샤바 계곡이었습니다. 파샤바 계곡. 저는요 지금 그 시기, 여기는 튀르키예 카파도키아 지방에, 카파도키아 지방에 있는 네브셰히르 주의 제일 핵심 마을, 핵심 타운, village인 괴레메에 있는 바로 파샤바 계곡 되겠습니다. 여기 다양한 투어들이 있는데요. 여기 파샤바 계곡도 그 투어 중에 하나에 들어가긴 합니다. 투어 중에. 투어는 green tour, red tour 이렇게 있고요. 또 어떤 경우는 그 private tour, 그래서 소수만 이렇게 따로 해서 하는 이제 차별화된 그런 투어로 그 뭐더라, 하이라이트 투어라고 만들어 놓고 있더라고요. 물론 전부 상품들이죠. 상품들.
여기 전부 다 관광산업을 위해서 만든 상품들이죠. 하이라이트 투어인데 하이라이트 투어에 레드 투어, 그린 투어 두 개를 섞어 놨더라고요. 좀 더 좋은 뭐 이렇게 그 중에서 그런 것들만 반짝반짝이는 것들. 그래서 하이라이트 투어에 있는 지금 그 지점들을 따라서 한번 또 다녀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 구글 맵에다가 하나하나씩 지정해 놓고 지정하고 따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확대 한번 해볼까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제 차가 있으니까, 제 개인 차가 있으니까 굳이 그런 투어 안 해도 되고, 마침 투어 회사에서 그런 상품들을 잘 개발하고 설명이 잘 되어 있어 그것만 잘 따라가도 제대로 된 거는 다 되는 상황이라서 굳이 네, 그냥 이렇게 여기는 파샤바 계곡. 여기 보면은 여기서도 부지런히 여기 미국으로 치자면은 쟤네들 뭐라 그러더라? 보안관 sheriff 말고 이제 부르는 이름이 있던데, 여기서 또 사진 찍고 가는 분들도 계시네요. <laughs> 네, 파시 계곡입니다. 아까 사실은 <laughs> 비밀인데 <laughs> 아까 그 구글 아저씨가 독특하게 길을 안내했어요. 처음에 아까 Lovers Valley, 그 연인들의 계곡, 남근석 계곡 접근할 때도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제 한 바퀴 딴 데 한 바퀴 다 돌고 외곽지 다 돌고 다시 빙글 돌아서 뒤로 이제 한 바퀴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나서 안쪽으로 다시 들어오는 방식으로 제일 처음에 어제 제가 들어오는 그 길로 들어와다가 갑자기 좌회전해서 턴해서 정말 정말 험한 길로 해서 가게 했거든요. 그래서 남근석 계곡에 도착했단 말이에요. 3km를 그렇게 구사일생 끝에 도착을 했는데 나갈 때는 다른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길이 너무 좋아. 근데 나가다 보니까 입장료를 받는 데가 있어. 보니까 150리라든가 그러니까 한 6, 7천 원 정도 차는 또 다를 수도 있고요. 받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냥 구글 아저씨가 안내하는 대로 뒷길로 하다가 앞길로 나온 거죠. 아까 Lovers Valley, 연인들의 계곡, 남근석 계곡. 그러니까 외부에서 괴레메 들어갈 때 그 길로 가다가 좌측으로 빠지는 아주 험한 길이 있어요. 그 길로 가면은 입장료 안 내고 들어가게 하는데 그거는 구글 아저씨 마음이라는, 저는 구글 아저씨의 인도에 따라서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laughs> 제가 의도했던 바는 전혀 아니고요. 전혀 아니고 그래도 아주 감사했네요. <laughs> 네, 이렇게 두 번째 계곡까지 투어는 개인적으로 투어는 다 마쳤습니다. 독특한 지형 덕분에 그냥 눈요기는 잘하고 갑니다. 근데 굳이 안에 들어가서 저 땡볕에 더 다니고 싶은 생각 빨리 차에 들어가서 에어컨 틀어놓고 그 다음 단계로 진입하고 오늘 저녁에 balloon 투어 다시 한번 아까 그 집에 원래 그 집에 가서 같은 가격으로 될지 시도를 해볼까 싶습니다. 사실은 오늘 아침에 같이 그 빵꾸난 그 뭐 저만 빵꾸난 거 아니죠? 여기 있는 지역 전체 다가 빵꾸난 거니까 그 weather authority에서 금지했단 말이에요. 바람 때문에. 그래서 같이 갔었던 그 중국인 그 모녀의 이야기를 듣자니 거기는 똑같은 저 상품인데 150유로 리라로 환산하니까 3,800, 3,900 리라가 나오더라고요. 자그마치 1,000리라 이상 더면 1,100리라, 1,200리라를 더 준 거죠. 그 돈이면은 그 돈이면은 그 한 6만 원 정도 되지, 6, 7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정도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 집에 가서 다시 어제 그 가격으로 될지 한번 딜해보고 어떻게 한번 만들어보고 어떻게 찾아볼까 싶습니다. 아무튼 슬픕니다. 오늘 제일 하이라이트는 balloon 타는 건데 그게 지금 실패를 해서 말이죠. 날씨 때문인데 어떡하겠어요. 네, 이상입니다.